Yes, me lord, ready to work. What is it? More work? 오크전. 아니, 세카 아켓 고정은 아니에요. 저는 원래 마킹 썼는데, 타이밍상 RP 써가지고 그냥 푸시한 겁니다. 이번에도 불매? 그 전에, 그 주현이 형이 이제 그냥 라이플 빌드로 선불매 세카 아켓을 많이 썼죠그 엄청 세요 그게. 자 이거는 누군데 인사를 건니까요? 아, 근데 초반에 불질하면 안 돼요, 언니. 아, 근데 아니, 항상 나한테 이게 팬이라고 말해주고 yes, 하면은 내가 게임을 좀 뭐라 해야 될까? 좀 상대방들이 좀 불쌍해진다고 해야 되나? 아, 나, 나 저런 말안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항상 저렇게 저한테 호의적으로 인사해 주고 게임 하다 보면은 항상 보면은 상대가 자기를 불쌍하게 저있더라고요 내가 의도하지 않아. what? w ready for action. 근데 일단은 베니시 하겠습니다. ready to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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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, 야, 저렇게 말하는데, 내가 이성재로 어떻게? Ready for action. What t Ready to work. What you need? I am here, mortal. They shall u r n Under f r e 주만, 주만. 요즘 트렌드를 거스, 거스르는 오구만 네, 은 시간에 반갑습니다. What's w r o r d What's w r o r d

Yes, my lord. Righto. n d f a l a What is it? Isherado. Ah, h s a y t t h i n do. u p r e a d What you want? Forces are under attack. n i w a n i w a g h a t h o u want? i s e a d o y e o r d 불멍어야 불멍 와 있다. 잡으세요. 그렇지. 아 씨발야. 내가 어떻게 걸 빼겠어?

안이 <목시> 자, 좋습니다. 자, 내가 베니시로 풀오 뭐야? 아, <목시> 내가 그 야, 내가 상대한테 베니시는 배니쉬는... 이거 어블리시로 못 하는 거나 이거. <목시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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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마 디스프레될 거예요. 지금 어블리시면 안되고 나우.

그러면 이제 불매가 만화 빠는 것조차도 이게 딜이 아까울 정도로. 그 정도인데 지금 팀이 자, 미안하지만 넌 칼을 쳐줘하겠다

그리고 어차피 가 이제 활인 역할하는 용어 아니기 때문에 평타로 어떻게 끌러는 아깝지만 하겠습니다 s m 어떻게? 원용으로 할까요? 아니면 이제. 아크메이스아크메이돼가지고플랜스타이크랑 블리자드랑 쌍으로 지져버릴까요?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틴커요? 불메랑 i n e r a 별로 them. i a t e a s i Upgrade something. I'll see something. I'll ah, ah, s <laughs> 그리왜 물어보냐고요? 왜 물어봤어? 예의상. 이건 예의지, 국에서. 원래 예어보는게 예의지. 안 그렇습니까? 얘 예의상 물어본 거야, 내가 야, 심다안 돼. 야, 일단 오력 찍고 그 스킬 바꾼 다음에 야, 그이이 친구한테는 좀 미안하긴 하지만 지지미 해 줘야겠습니다. 어? 이이 아 h 그냥 What? w h a 그 w h 그 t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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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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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 What? What? a t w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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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부 공사님 반갑습니다. 자, 일단 가볍게 일단 불매 혼자 일단 지져주러 갑시다. 아, 이 새끼들 어버리샷 이게 리샷인데 이거. 방이 나있다.

야, 스지아비 끝. 야, 스 어. 아, 씨발. 야, 나 중요한 날 리트행복을 안 먹었네. 이거 조심 좀신을 봐라야. 얘 아이. This 다 r a t 다 잡았네. sit 오시시다 <laughs> 살짝 좀 미안한데. 이이 친구한테 <laughs> 오, 지스프라 <laughs> 아, 내 팬이라는데. 좀 미안해. <laughs> 어떻게? 써드 용 써드 용몰요 이건 진짜 님들 의견 나로. 써드 <laughs> 용은 제가 민주주의 하이니까 여러분들 i 의견에 따라서 제가 e 겠습니다 here. I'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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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트랑... 아이, 제트랑 아이 동시에 누르겠습니다. 동시에 뭐화면은안 보여드릴게요. 가자, 아저씨가 어, 찾거다. 미안, 미안하지만 나의... 좀만 더 나의 놀이계가 되어줘야겠다. 아니, 항상 내가... 게임이 팬이란 사람한테 꼭 이런 게임 나오니까 미안해. This better begin. Help me help you. Michelle Ado. I am here. And it's running. Sit down, s p o t y o u see something? I'm able to get killed. You're not going to get k i l e t s o p p d o t stop. t s stop. Don't stop. d o n d o p Don't stop. Don't s t 불지지면 불지지면 내 아크메지 죽이겠다 야, 근데, 저이 플레이는 다 할게요. 눈까지만 하고, 그냥 고민 모았다가 싹 싸우고 끝냈겠습니다 아니, 네, 좀, 미안, 네, 좀 미안해가지고. 그러니까 옛날부터 나한테 팬이라고 말하고, 이렇게 플레이 하잖아요? 얘네들 노지지로 나갔다고. 진짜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, 저 아마 떠나간 사람 많을 겁니다. 그래서 그냥 어, 아, 도전, 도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에서 아, 안 먹힙니다 아, 이게 실전이었으면 은 멀티도 아까 곱게 못 먹었지 제 아, 아, 멀티도 엄청 고게 먹고 모든 게다 고왔잖아요 거칠게 하나도 어, 없어 불레도 5레벨 사냥으로 다이렉트로 죽어버리고 거기서 이미 게 끝난 겁니다 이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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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

b 분리자들만 야분리자들 z z 이 스킬 면은겁나날세거 같은데. Do you require A? Pick down, s t a l k e I am your servant. I a y a n t I am your servant. Oh, yeah. Do you r e q u i r o y s o m e t h i n g What is i s The search complete. 잘 끝났네. This brat w l l burn. Enjoy y o u s e l f b a l a n a I'm all geared up. o t i e r n t e e r t t o i n t o t n o n i e e t o e i n t o t n o n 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런 야플레 안 좋아해가지고 옛날에야못 죽이지. 요즘에는 그냥 빨리, 그냥 끊어 목숨을 그냥 빨리 끊어주는 셈입니다. 아, 끊어주는 추세에요. 이게 게임을 질질 끄면은 이게 상대방들이 기분 나빠하더라고. 오 씨바. 오, 이거 참가되나? 야, 그냥 플랜피스 할까? 데미지 보세요. 오, 잠깐만.

어야야잠야 야, 솔직히 지금 포탈 탈 필요 없었는데 야 괜히 포탈 타가지고 이 상대방한테 이거 심어주는 거 아니야? 어이 새끼가 왜 포탈 타지? 나 놀리려고 포탈 타나? 아, 살짝 이런 느낌 받았을 것 같은데 방금 상대 아좀 미안한데? 방금 지금 포탈 나왜탔지 근데? 막 포탈 안타고 그냥 끝낼 수 있었는데 말로만 미안하다고 즐겨 다 즐긴다고요? 님들도 똑같잖아요 님도 말로만 불쌍하다고 님들도 존나 즐기고 있는 거 내가 모를 줄 압니까 아, 어, 야, 잠깐만. 야. 부디정이 좀 애매해졌다야. 아프 야, 저프리스트 마리가. 못 들어가네. 좀 3분 분대까지 해야 되는데 아, 괜찮아. 그프리스트 그냥 저 부디정 빼놓겠어. 다알 아래 가겠지. 야, 오는 길에 이나 빠이나 걸어. 열등정 가면 자제 부탁드립니다. 오, 씨. 아 씨. 우 씨. 야, 씨. 야, 씨. 야, 네 야, 씨. 야, 네 야, 씨. 야, 씨. 야, 씨. 야, 씨. 야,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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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씨. 야, 씨. 야, 씨. 야, 씨. 야, 야, 씨. 아, 씨. 야, 씨. 아, 씨. 스스

아나 나도 똑같이 쓸 생각 없었는데 그러이 <laughs> 야. 방금 요 뒤에서 살짝 좀삐상한게좀 느껴지죠 지금. 아, 아좀좀 미안해. 아 님들이 불법불 달라 해 가지고 내가 보여 준거 아니야. 아, 이게 또내또 어? 또나 좋아하는 사람또한명잃었네아씨